M Y D O L
네.
아닌데 my M Y D O L L인가요?
D A
L 아니 D 아니 DOLL.
아, D A L L D O L L. 어? 이거 보리
B 아저 비보리에 뭐 B자리.
I.
B A L L 아닌데?
D
어쨌든 그 중국 앱이 있는데 그 앱이 지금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1등이에요. 자, 그런 앱들이 있어서 얼굴, 이모지, 얼굴을 캐릭터화해서 만들어주는 앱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교회 다니시는 분, 성당에 다니시는 분, 그 다음에 여기 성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식으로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고 배경음악이 나오고 효과음이 있어서 요것들은 기독교인만 하면 되고, 천주교나 불교에서는 앱이 나왔는지는 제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그래서 그거는 찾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는 제일 유명한데 플레이스토어는 뭐예요? 플레이스토어
뭐 앱을 사는 거.
잘 모르시겠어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내 앱으로 가시면 내 앱이 설치됨이 있어요. 설치됨. 그래서 설치된 것과 설치되지 않은 것들이 내 계정, 구글 계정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분실을 해도 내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다 있으니까 스마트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전화번호하고 사진하고 동영상 그리고 메모예요. 나머지는 다 서버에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진하고 그걸 백업을 하셔야 되는데, 전화번호 어디다 백업을 해요? 전화번호 구글에 백업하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네이버 주소록이라고 있어요.
네이버 주소로.
네이버 주소록. 네이버 주소에다가 내보내기 가져오기 하는데 18,650개 저는 전화번호가 요 정도 있어요. 폰 연락처 21,795개 뭐 어쩐 정도인데 내보내기 하시면 돼요.
음,
내보내기. 그러면 네이버에 저장이 되는 거 하나, 구글에 저장되는 거 하나, 두 가지가 있어요. 아이폰은 백업, 전화번호 백업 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방법인데, 네이버에서 스마트폰 전화번호 구글에 저장하는 방법, 그 다음에 네이버 주소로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아이폰 주소로 백업하는 방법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는 뭐예요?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는 몇 기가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네이버 클라우드 몇 기가?
이랑
30기가. 30기가에다가 내 사진과 내 동영상을 수동으로 올리는 방법, 자동으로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찍으면 자동으로 올릴 거냐, 아니면 수동으로 체크해서 올릴 거냐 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를 사용하셔서 네이버 자동 올라가기가 있으니까 자동 올라가기 저는 안 쓰거든요. 네이버의 사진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네이버의 사진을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송파에서 까까머리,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열광하는, 하여튼간 길거리에서 반포에서 도안면에서 아주 옛날 사진들. 유명한 거 하나 있다. 까까머리 남해에서. 아는 사람이다. 여기 남해가 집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송 나오는 게 거기서 하는데 거기서 잠깐 갔을 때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 까까머리. 머리 빡빡 미니까 달라 보이네. <laughs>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비슷합니다. 안경만 바뀌었네요. 네. 네, 머리만 좀 짧고, 네. 어려 보이고 참 좋네요. 음식 사진 똑같이. 자, 보세요. 봉평에서 음식 사진을 찍어서 거기다가 제가 봉평에 있는 음식 중에 출력된 거가 제가 찍은 게 거의 90%인데 거기 메뉴판을 다 바꿔드렸어요. 열흘 동안 촬영했어요. 열흘 동안. 그래가지고 음식 사진을 요렇게 그때 당시에 이렇게 찍었어요. 이거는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고 이걸 DSLR 카메라를 가져가지고 다 찍어줬어요. 그 사람들 어떻게 하냐? 스마트폰으로 찍어가지고 시커멓게 찍은 다음에 메밀국수 해갖고 팔고 있어요. 시커멓게 찍어가지고. 아휴, 그래서 공짜로 다 찍어줬습니다. 돈은 광고에서 받긴 했지만, 자, 음식 사진 하나 찍더라도 그때 당시에 폰으로 찍어도 이 정도 선명하게 나오게끔 찍으시는 거고 100% 보여주시면 안 돼요. 마케팅에서는 보일락 말락. 그래서 3단 딱 이렇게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한 입, 한 입만. 그래서 1단, 2단, 3단. 1단 한번 잡숴봐. 1단 한번 잡숴봐. 이렇게 마케팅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다 이렇게 찍는 거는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찍은 다음에 백이라도.
근데 뭔지 모르겠던데 그런 식으로 찍으면.
자, 꽃 이렇게 해서 찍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요걸 뭐
이렇게. 자, 여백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찍으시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사진을 찍어요. 그래서 요 꽃이 이쁜데요.
어떻게.
이게 무슨 감자꽃인가 뭔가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
아까 과자도 여백의 미를 생각하고 <laughs> 여배를 아직 했던 건데.
여백의 미는 풍경이나 자연이나 이런 것일 때 책상은 여백의 미가 아닙니다.
왜
네, 맛집 가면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서 하여튼간 이렇게 해서 클라우드를 사용한다. 클라우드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경 사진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되고 클라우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가끔 내 얼굴을 알리고 싶지 않으면 요게 하늘에 맞췄을 때, 요게 나에 맞췄을 때 두 가지 사진이 다 돼요. 얼굴이 왜 이렇게 사각형이야? 하여튼간 도토리랑 딱 도토리 같이 생겼네요. 네. 자, 화곡동에서 어쩌고저쩌고 계속 이런 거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찾아주는 게 보이니까 그 사람을 태그를 하는 거야.
네. 콧구멍 찍기 위해서 멋있어 보이는데? 네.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멋있어 보입니다.
태그하라 수 있는 사람을 불러다 주는 거야?
자기 멋에 사는 거죠 뭐. 저는 잘생겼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입이 좀 삐뚤어진 느낌이 좀 있어요.
자기가 싫어하는 태그라고 하면 태그를 된 거예요.
태그가 정말 좋으니까 나중에 선생님의 그 페이스북 갔을 때 이름을 따고 그러면 그 사람이 잘 들어가요.
자, 그런 다음에 렌즈라는 개념이 있어요. 렌즈는 뭐예요? 렌즈는 뭐냐면 데이터베이스 사물을 좀 이렇게 찍어요. 사물을 이렇게 찍으면 구글에서 얘를 검색을 해줘요. 구글에서 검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책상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다시 얘가 지금 외국 거라서 그러는데 리모컨을 한번 찍어볼게요. 렌즈 개념이 지금 요새 많이 있어요. 데이터베이스를 인식을 하고 찍어요.
구글 렌즈.
그러면 얘가 리모컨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줘요. 비슷한 것들을 찾아줘요. 즉 사물을 인지할 수 있는 기능 초기 단계까지 왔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교통카드를 내기 위해서 카드를 내잖아요.
음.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NFC를 이용해서 하잖아요. 중국에서 뭐가 나왔다? 얼굴로 교통카드를 대신한다 로 나와 있어요. 전 세계 최초로 중국에서 먼저 출발을 합니다. 중국에서 교통카드 대신 자기 얼굴로 금액을 지불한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렌즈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파파고가 있는데 파파고는 장점과 단점을 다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파파고는 한국에서 네이버에서 만든 건데 오늘은 저희가 회식할 예정입니다.
We're going to have a dinner today.
자, 저녁을 먹을 거라고 나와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오늘은 저녁은 안 나와 있네요. 디너를 가질 것이다, 먹을 것이다, 가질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디너.
그래서 이게 영어, 일어 몇 가지 언어가 돼 있는데 전 세계 언어는 다 안 돼요. 그래서 언어를 해외로 나가실 거는 여기에 없는 것은 구글 번역기가 따로 있어요. 구글 번역기가 얘는 한국에서 쓰기가 좋은 거고 구글 번역기가 따로 따로 있어요.
찾아봤어요.
구글 번역. 구글 번역기가 설치가 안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전 세계에서 다른 나라 언어들을 쓸 경우에는 구글 번역기를 쓰셔야 되고요. 국내에서 쓰실 경우에는 번역기를 그냥 파파고 쓰시면 됩니다. 파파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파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번역기가 파파고가 있고 구글 번역기가 있습니다. 쇼핑은 굉장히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어떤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냐면 제가 지금 제일 잘 쓰는 앱이 워시라는 앱인데요. 굉장히 무서워요. 그냥 클릭 한 번만 하면 카드 결제가 바로 돼버려요. 그래서 물건이 오는데 얼마 맞다 오냐? 2주에서 3주 만에 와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를 산다 그러면 보통 2만원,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되는데 슬라이드 결제하면 이거 결제가 다 돼버려요. 되게 조심해서 쓰고 있는데 지난번에 안 살려고 했는데 결제가 돼버려서 어쩔 수 없이 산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지금 만이 아니라 일십, 백, 천만, 10만, 30만이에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얼마냐? 27,569원밖에 안 해요. 지금 5천이나 만이 얼마냐면 삼성 거 기준으로 3만원대에서 6만원대 정도 기준이 되는데 그거의 10배.
음.
가 지금 27,000에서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3,000원에서 5,000원 배송비가 들거든요. 2주에서 3주 정도, 길면 한 달 정도 기다리면 요걸 살 수가 있어요. 요게 중국에 있는 앱, 또 다른 걸 검색을 하시면
아, 저 선생님 그 앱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워시, 알리바바, 그 다음에 되게 많아요. 알리바바도 있어요.
알라바이 괜찮아요.
알리바바 여러분 아시죠?
네.
알리바바, 알리페이. 알리바바도 가시면 내가 원하는 것들 온라인 소매상, 도매상, 제가 이거 메일까지 보내봤어요. 그랬더니 진짜 답변이 와요. 얘네들이 얼마나 잘해놨냐면 이게 답변이 와요. 그런 다음에 내가 전자제품이나 미용이나 의상이나 시계 같은 거 저도 산 적 있는데 6,000원짜리 시계 샀는데 아버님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버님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상품들을 찾으면 요 상품들이 다 나와 있어요. 얘네들이 잘한 건 뭐냐면 옛날에는 주문하면 벽돌 왔었어요. 벽돌 왔었는데 요새는 벽돌 안 와요. 진짜 제품이 와요. 저 전자 저울하고 그 다음에 조명하고 스마트폰 충전하는 거하고 연하고 몇 개 샀거든요. 품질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좀 떨어져요. <laughs> 디자인하고 품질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장갑 같은 거 3,000개 단위로 살 수 있는 거 3만 개, 3,000개 50원이에요. 13원에서 50원. 무슨 차이가 있냐? 적게 사면 50원에 사는 거고 많이 사면 13원. 요 장갑 우리는 500원, 1000원, 2000원 사잖아요. 여기는 13원이에요. 13원. 요 장갑 하나에 13원. 하나 차이로. 자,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면 소파. 한국에서 홈쇼핑에 나오잖아요. 네, 300만 원짜리 소파 여러분들 팔겠습니다. 73만 원이에요. 이거 중국에서 국내로 수출에다가 200만 원에서 300만 원에 파시는 거예요. 품질은 제가 보증하지 못합니다. 동영상까지 이렇게 표현해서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조금 기다릴 수 있다 그러면 요 소파가 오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중요한 것은 소파를 뜯어봐야 돼요. 속에 뭐가 들었는지 몰라요. 뱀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laughs> 로버트 태권브이가 들었을지도 몰라요. 무슨 말이냐면 소파에 들어가는 나무가 좋은 나무냐 사용한 목이냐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오는 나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어요.
큰 게 없나 봐.
그래서 신뢰관계가 즉 속에서 발암물질이 나오거나 먼지가 나오거나 그 다음에 가끔 곰팡이가 나오거나 그 다음에 유독성 성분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속까지 확인해야 되는 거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 재미난 것들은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많다. 그리고 땡처리 배송비만 받고 해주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쇼핑이 있고요. 쇼핑에서 또 재미난 게 뭐가 있냐면 이 머리 79,000원짜리거든요. 파마 공짜로 했어요. 안경 검정색 동그란 안경 있잖아요. 그것도 용역해서 공짜로 했어요. 어떻게 하냐? 검색해서 체험단 모집하는 거 있잖아요. 메일 보내면 돼요. 그 대신 조건이 있어요.
음,
1,000명 정도의 방문자가 있는 중수 정도의 블로그여야지만 신청을 받아줘요.
음.
만약에 블로그가 품질이 안 되는데 왔다 그러면 돈을 환불해 내셔야 돼요. <laughs> 예, 그리고 일주일 안에 그 포스팅을 하셔야 되는데 무슨 앱이 있냐면 무슨 앱이 있냐면 쇼핑에서 디너의 여왕이라고 있어요. 좀 유명한 앱인데 디너의 여왕 가서 이거 맛있는 걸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선택하고 여기 신청을 하시면 요것들을 먹거나 체험하는 2명이나 3명 정도의 식사권을 줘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렇게 포스팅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포스팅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포스팅을 하시고 사진 찍어서 SNS에 올리시는 것을 마케팅이라고 해요. 체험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체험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맛집 앱이고 뭐고 굉장히 많은데 그거 하시면 되고. 자, 우리가 동영상을 만들다 보면 빰빠밤 빠바바밤 하고 9시 뉴스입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를 인트로라고 해요. 인트로. 그래서 인트로 만들어주는 앱이 있는데 인트로 메이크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인트로 앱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을 가지고 시작할 때 요걸 눌러주시면 1080으로 눌러주시면 이거 다운로드해서 해주는 게 있고 자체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 얘를 누르면 여기에다가 내가 필요한 글씨를 추가하고 붙이고 텍스트 넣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재생 누르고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클릭을 해줘서 텍스트를 클릭해줘서 얘를 확인 누르고 이렇게 해서 크기 조절해주고 색깔 조절해주고 모양 조절해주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얘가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뭐 집어넣고 초안 저장 확인 누르시고 그러면 초안이 저장돼서 이 영상을 가지고 내보내기 하셔서 불러와서 쓰는 거예요. 인트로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인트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막 쓰시면 되고 캔바랑 같은 원리예요. 자, 명함관리 프로그램에서 리멤버라고 있어요. 리멤버. 명함을 찍으면 내 명함에 이렇게 저장이 돼요. 그리고 명함을 보내기를 할 수 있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내시면 그것을 카카오톡에 보내기 하시면 명함이 이렇게 나와요. 문자로도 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명함을 찍으면 자동으로 명함을 정렬을 이렇게 해줘요. 내가 명함을 찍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명함을 하나 찍어서 한맥농단에 이 사람을 찍었어요. 그러면 연락처, 이메일, 전화번호, 팩스, 주소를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편리하죠? 그런데 이 데이터베이스를 리멤버가 사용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공짜로 쓰는 대신 그 데이터베이스를 그 회사가 가져가서 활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공공연한 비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싫어서 리멤버를 삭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의 데이터, 구글 데이터, 구글 사진도 구글이 써요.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참고해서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안 쓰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원격 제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팀뷰어라는 앱이 있고요. 리멤버라는 리모트 뷰어라는 앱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팀뷰어를 쓰시면 팀뷰어는 원격 제어하는 파트너 아이디를 원격하는 리모컨. 그 다음에 퀵서포트는 원격을 당하는 사람의 IP. 그러면 PC의 IP, 즉 주소가 있고 스마트폰의 IP가 있어요. 이거는 그 숫자로 되어 있는데 그 숫자와 비밀번호를 가르쳐 주기 전까지는 못 들어와요. 들어와서 허락을 해줘야지만 들어올 수 있어요. 스마트폰을 끄는 기능까지도 돼요. 근데 스마트폰을 끄는 게 아니라 PC를 끄는 기능까지 되는데 키는 건 안 돼요. 키는 기능은 따로 기계를 별도로 사셔야 돼요. 여기는 없고. 그래서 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즉 아이디 숫자로 된 것을 가르쳐주면 누군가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든 PC에서 접속이 다 가능해요. PC 대 PC도 가능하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폰을 보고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면서 화면을 보고 화면 보면서 미러링이라고 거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보고 수업이 진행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2명 정도 그렇게 수업을 울산에 계시는 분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업도 진행한 거예요. 원격 제어로 우리 아버님 PC, 아니 우리 아버님 스마트폰에 멸치를 깔아드리겠다 하면 리멤버 이게 퀵 팀뷰어를 깔아드리고 그 번호 IP를 저장했다가 아버님 팀뷰어 열어주세요. 알았다. 그럼 팀뷰어 열어주면 내가 이걸 보고 들어가서 아버님 승인해주세요. 들어오는 거 승인 딱 눌러주시면 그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내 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아버님 폰에 있는 영상이 여기에 떠요. 그럼 내가 아버님 폰을 여기서 조정을 해가지고 팀뷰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멸치 깔아주시고 아버님 이거 쓰시면 돼요. 어떻게 쓰는지 모른다. 아버님 가만히 계세요. 제가 할게요. 갤러리 가서 사진 불러오고 동영상 만들고 저장하세요. 아버님 갤러리 가시면 있어요. 모르겠다 이놈아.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아버님 알아서 하세요. 하시고 끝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원격 제어 프로그램이 요게 있고, 또 하나는 얘는 비싸요. 개인적으로 쓸 때는 비싸고 무료예요. 근데 업무적으로 쓸 때 비싸고, 리모트 뷰가 있어요. 얘는 좀 싸요. 얘는 굉장히 싸요. 그래서 얘는 조금 복잡하게 됐어요. 대표 아이디 하나 가지고 사용자 아이디를 하나 가져서 내가 그 아이디를 가지고 그 사람한테 대표자 아이디로 들어온 다음에 네 아이디를 만들어. 그러면 그 아이디로 내가 들어갈게. 그러면 걔를 그룹으로 묶어준 다음에 그래서 들어가서 쓰는 거예요. 좀 복잡해요. 어쨌든 방법은 순서대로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당근마켓이라고 있어요. 당근마켓은 뭘로 돼 있느냐? 바뀌었어요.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 동네마다 제품이 있어요. 이건 벼룩시장하고 좀 다른 개념인데 지역으로 돼 있어요. 지역. 그래서 이 동네가 재밌는 게 뭐냐면 동네마다 물건이 달라요. 못 사는 동네 가면 물건이 별로 안 나와 있고 강남 쪽의 물건이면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승인을 그 지역에서 받아야 되는 걸로 바꿔놨어요. 하도 사람들이 저처럼 <laughs> 그 동네 안 살면서 그 동네 사는 것처럼 하니까 동네가 좋으면 물건이 좋은 게 굉장히 많아요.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벼룩시장하고 다른 개념이에요. 벼룩시장은 전국 전 세계의 개념이고 당근은 그 위치를 기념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나머지 아이파킹이 있는데 운전하는 사람들은 아이파킹하고 주차 앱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건 뭐냐? 주차장을 찾는 앱인데 주차장 검색을 누르시면 내가 있는 지역에 주차요금이 2,000원 무료 이렇게 떠요. 그러면 내가 2,000원짜리 가고 무료로 가시면 여기다 주차를 무료로 할 수 있어요. 근데 데이터가 가끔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고 2,000원짜리로 가시면 2,000원. 여기 전기차도 있네요. 전기차 주민센터 상동 일동의 주민센터로 가시면 여기다가 주차 무료로 할 수 있다. 여기 아이파킹하고 몇 가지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주차장을 그 지역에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밌죠? 자, 홈 인테리어는 뭐냐면 내 집에 인테리어를 하겠다 그러면 여기 재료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인테리어를 하겠다 그러면 인테리어 제품들이 여기 쭉 나와 있어요. 요것들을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사용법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앱들도 있고 청소하기 싫은 분들 청소 앱도 있어요. 청소해주기 있잖아요. 시간당 비용을 받고 3만원, 5만원, 7만원 해주고 요리해주기, 청소해주기, 못질해주기 이런 걸 가능해요. 그래서 청소를 못하시는 분들은 그분들 반드시 사세요. 저도 지금 뭐 한번 쓰려고 했었는데 안 쓰긴 했지만 3만원에서 5만원 주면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청소를 깔끔하게 해줘요. 근데 가끔은 이런 데 쓰셔야 돼요. 해보세요. 정말 좋아요. 왜냐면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고 나는 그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캔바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 설명해 드렸고, 숙박 앱을 설명해 드렸고, 번역 앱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드렸고, 몇 가지 특수기능들이 있고요. 숙박 앱은 트립하고 야놀자 여기 어때인데, 야놀자하고 여기 어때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예요. 저희는 강의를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요새 그 강의장을, 아니, 그 저기, 그 젊은 사람들은 어딜 가냐면, 모텔 중에서 그 저기 홍대나 시내에 가면 옥상에 가격은 좀 있는데 가족들이 가시거나 두세 가족 합치면 좋거나 친구들끼리 가면 좋은 게 풀빌라라고 해서 풀이 있어요. 풀이. 그래서 풀빌라들이 있어서 풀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이렇게 빌라들이 있어서 여기를 빌려가지고 실내에서 수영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혼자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13만 원, 그 다음에 판매 완료 59,000원, 20만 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혼자나 가족이나 이벤트 할 때 가시면 이렇게 사진들이 좀 나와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수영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여기에 시내에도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봤는데 홍대에도 옥상에 그렇게 풀빌라 만들어 가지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왜 알아셔야 되냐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뭐 많이는 안 해봤지만 굉장히 가족들이나 플래시 하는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휴식을 원하시면 호텔도 추천해드려요. 호텔은 아침 조식 빼놓고는 다 사 먹어야 되긴 하겠지만 호텔은 모든 걸 다 해주기 때문에 문 다 닫아놓고 정경을 했고 쉴 때 제일 좋아요. 잠시만요.